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만 좋으면 돼, 내 기준이 옳은 거야 라는 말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들리지 않습니까? 무엇이 옳고 그른지, 어디까지 괜찮은지 그 경계선이 점점 흐릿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준은 어떤 의미일까요? 특히 우리 삶의 가장 은밀한 영역, 가족관계와 성생활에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일상의 가장 깊은 곳까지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은 거룩한 삶의 경계선이라는 주제로 크게 세 단락으로 나뉩니다. 첫째, 일 절부터 오 절은 세속의 풍속을 거부하고 여호와의 법도를 따르는 삶입니다. 둘째, 육 절부터 이십삼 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거룩한 성윤리입니다. 가족 관계, 이웃과의 관계, 종교적 순결, 그리고 성적 일탈에 대한 구체적이고 핵심적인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셋째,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은 가증한 풍속을 거부할 때 주어지는 생명의 복입니다. 이 말씀은 순종의 결과와 거룩한 공동체의 완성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첫 번째 진리부터 보시겠습니다. 세속의 풍속을 거부하고 여호와의 법도를 따르는 삶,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유일한 기준이자 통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이 규례들이 단순한 인간의 도덕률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 이 땅에 실현되게 하는 신적인 법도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이 구절은 모든 율법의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이스라엘의 주권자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권위를 천명하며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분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함을 강조합니다.
삼 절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두 가지 세속적인 기준을 따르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과거의 죄악과 미래의 유혹 모두를 경계하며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 아래 살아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세상의 풍속을 따르는 것은 곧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 절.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는 명확한 명령이자 그들의 거룩한 정체성을 증명하는 길입니다.
오 절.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율법을 지키는 행위는 이미 주어진 언약 관계 속에서 생존과 복된 삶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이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백성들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 참된 복의 상태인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게 하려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주님의 율법을 사랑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 나라의 축복된 삶을 살게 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이 말씀은 율법이 그 자체로 완전한 구원의 길은 아니며 우리 인간의 연약함으로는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이룰 수 없음을 깨닫게 합니다. 율법은 죄를 드러내고 인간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의로움을 얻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율법의 완성이시며 그분을 통해 우리는 율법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깨닫고 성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요구 앞에 우리는 연약함을 느낍니다. 혹 우리 삶이 세속적 가치에 휩쓸려 하나님의 법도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은혜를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중심을 드릴 때 주님과의 평화가 삶의 어려운 문제까지 해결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의 구체적인 내용, 특히 성적인 순결을 통해 그분의 놀라운 배려를 함께 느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거룩한 성윤리에 대한 말씀, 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육 절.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부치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구절은 근친상간을 금지하는 성윤리의 기초 원리를 선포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 관계를 성적으로 침해하는 행위는 가족 공동체와 하나님이 제정하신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가장 기본적인 악으로 규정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가정을 거룩하게 수호하기를 명령하십니다.
칠 절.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어머니의 하체를 범하는 것은 곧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는 것과 동일하게 간주됩니다. 이는 부부의 연합이 한 몸임을 전제로 하며 어머니에 대한 성적인 침해는 아버지에 대한 권위의 침해이자 신뢰의 파괴로 이어져 가정의 거룩함을 무너뜨립니다.
팔 절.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계모와의 성관계 금지 역시 아버지의 권위와 가족의 질서를 보호하기 위한 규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거룩한 공동체 속에서는 가정의 순결이 절대적으로 지켜져야 함을 보여줍니다.
구 절. 너는 네 자매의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자매와의 관계 금지는 혈연 관계의 거룩한 경계를 명확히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세상의 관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 세우신 거룩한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이는 근친상간과 같은 행위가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중대한 죄악이며 거룩한 삶의 기준을 지킴으로써 구원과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도다.
이 말씀은 구약의 규례가 신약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거룩한 윤리임을 명확히 합니다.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행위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배제되는 심각한 죄악임을 상기시켜 줍니다.
십 절부터 십칠 절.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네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아버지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붙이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이 외에도 손녀, 외손녀, 이복누이, 고모, 이모, 숙모, 며느리, 형제의 아내, 그리고 한 여인과 그 딸 또는 손녀까지 포괄하는 광범위한 친족 및 인척 관계에서의 성관계도 엄격히 금지됩니다. 이 모든 규례는 가정의 순결과 창조 질서적 경계를 지키며 거룩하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세상과 구별된 복된 삶, 곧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사랑의 보호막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바울 사도는 음행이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는 심각한 행위임을 경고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거하는 우리 몸을 순결하게 지켜야 할 구속사적 의무를 깨닫게 합니다.
십팔 절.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이 규례는 생존한 아내의 자매와의 결혼을 금지함으로써 가정 내의 평화와 질투를 방지하고 부부 관계의 순결과 안정성을 보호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곳에서는 인간 관계의 화평이 거룩함의 중요한 부분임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결혼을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한 몸의 연합으로 선포하시며 레위기에서 규정한 성윤리의 근본 정신이 바로 창조 질서와 결혼의 거룩함에 있음을 재확인시켜 주십니다.
십구 절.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월경 중인 여인과의 관계 금지는 의식적인 정결함을 유지하라는 명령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정결 규례를 지키며 거룩함을 지켜야 함을 가르칩니다.
이십 절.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간음 금지는 가장 기본적인 이웃사랑의 실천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공동체 내에서 정의와 순결을 지켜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개인의 성결함이 곧 공동체의 거룩함으로 이어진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이십일 절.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몰렉 숭배는 우상 숭배 중에서도 인신 제사를 의미하는 가증한 행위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자녀를 악한 세력에 내어주는 행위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향한 소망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이십이 절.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동성 간의 성행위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성의 질서에 역행하는 가증한 행위로 규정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가족 제도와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에 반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수간금지는 인간의 존엄성을 보존하고 짐승과 인간 사이의 창조 질서적 경계를 명확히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백성은 짐승과 구별된 거룩함을 유지하며 영원한 생명에 합당한 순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칠 절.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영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 함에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바울 사도는 레위기에서 금지한 성적 일탈들이 하나님을 떠난 이방인의 결과임을 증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는 것이 구원과 복된 삶을 향한 길이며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이러한 죄악에서 자유롭게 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거룩한 성적 규례를 요구하시는 것을 볼 때 혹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무겁게 느껴지십니까? 우리 시대는 성적인 자유를 외치지만 그 끝은 방종과 고통입니다. 하나님의 법도는 우리를 억압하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고통에서 지키고 보호하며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는 사랑의 울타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거룩한 삶을 요구하실 뿐 아니라 그 거룩함을 유지할 힘까지도 주셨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순종이 가져오는 놀라운 결과와 하나님 나라의 복을 함께 확인합니다. 세 번째 진리는 가증한 풍속을 거부할 때 주어지는 생명의 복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이십사 절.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 이유를 명확히 밝히십니다. 그들의 타락한 성적 풍속은 영적인 더러움을 초래했고 이는 결국 멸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러한 세속적인 풍속에 물들지 않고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함을 다시금 강조합니다.
이십오 절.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땅이 스스로 주민을 토하여 낸다는 것은 성적 부도덕이 땅을 더럽히고 결과적으로 공동체가 추방당하게 만든다는 심판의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거룩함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과 복이 약속된 땅이라 할지라도 그 주민을 토해내듯 심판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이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하나님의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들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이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차별이 없으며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규례를 지켜야 할 의무가 있음을 선포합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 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가나안 족속의 멸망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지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로우며 거룩함을 저버리는 모든 백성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공동체에서는 죄악을 용납하지 않으시며 오직 순종만이 생명의 길임을 가르치십니다.
이십구 절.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가증한 일을 행하는 자에게 내려지는 최종적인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원한 생명에서 제외된다는 의미이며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벌입니다.
삼십 절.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십니다. 순종만이 거룩함을 지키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여호와로 인정하고 그분의 통치를 받을 때 세상의 더러움으로부터 보호받고 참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처럼 순종을 통해 주어지는 생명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성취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가진 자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닮아 자기를 깨끗하게 할 힘을 얻습니다. 이는 레위기의 율법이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완성되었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확증해 줍니다. 이제 말씀을 마음에 품고 지금부터 말씀에 집중하며 은혜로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세속적인 풍속과 가나안의 가증한 관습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거룩의 경계선을 명확히 제시하시며 그 경계선 안에 있을 때만 참된 생명과 복이 있음을 선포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단지 종교적 행위를 넘어 우리의 가장 은밀한 삶의 영역인 성, 윤리와 도덕적인 순결까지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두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따라 거룩한 경계를 지킬 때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더욱 깊어지고 세상과 구별된 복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레위기 십구 장 말씀을 통해 이웃사랑의 실천이라는 거룩한 삶의 또 다른 차원을 함께 묵상하며 더 깊은 은혜 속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법도가 우리의 삶의 생명의 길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풍속과 가증한 일로 인해 더럽혀지지 않도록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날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거룩한 경계를 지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가정과 직장, 그리고 우리의 가장 은밀한 삶의 영역까지 온전히 실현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죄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동역해 주시고 댓글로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눠 주십시오.